마지막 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끝내기 전에 내일 은지 양의 드라마가 네, 뭐죠, 은지야? 트로트의 연인이죠.
네, 트로트 연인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하세요? 네, 저 내일 그 드라마를 첫방을 하는데요. 네, 이렇게라도 홍보를 제가 좀 발벗고 나서야 뭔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. 내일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, 혹시 이렇게 찾아보지 마시고 시간이 되신다면 꼭 케이비에스 이티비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트로트 연인 꼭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요. 끝나기 전에 오늘 새벽에 여러분 뭐 하시는지 아시나요?
또요?
아, 맞습니다.
네, 끝나기 전에
저희 새벽 네 시에 저희 다 같이 일어나서 보기로 했어요.
이렇게 볼 거예요, 여러분.
여러분도 함께 한 마음으로 같이 봐주실 거죠?
밤새고 볼 겁니다. 함께 응원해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맛있는 음식과 함께 다 같이 꼭 챙겨봐서 같이 기쁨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저희 이제 마지막 곡으로 인사를 드리고 저희.